판만 이기면 끝나나? 왜냐면
볼프스부르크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전반전입니다. 루시오, 아르놀트, 공 잡는 음바부, 막시밀리안 아르놀트. 찬스입니다. 볼프스부르크 키퍼 방어해내고요. 공 흘러갑니다. 문 앞으로 연결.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버질 반데이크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반데이크가 수비라인에 있으면 감독은 든든하죠.
아, 그렇습니다. 밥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자, 딩요죠. 메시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앙리! 골키퍼 막아낸 골대에 튕겨나옵니다.
아!
안전하게 외곽 처리. 멋진 돌파 호나우지뉴. 펠레그린입니다. 퍼디난드의 볼터치. 리오 퍼디난드 세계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입니다.
그렇죠. 아, 정말 빌드업에 매우 능하고 영리한 수비수입니다.
네. 슈테펜, 막시밀리안 아르놀트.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아르놀트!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메시, 마크맨 따돌리는 호날두. 아, 패스 좋네요. 티에리 앙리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아, 지금은 볼보이도 좀 벙쪘어요.
아, 지금 기회는 정말 아쉽죠. 아, 선수들, 감독, 팬들 모두 아쉬워하는 표정입니다.
바꿨니?
막시밀리안 아르놀트, 제롬 루시오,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네요.
레이카르트입니다.
자, 호나우지뉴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열렸습니다. 완벽 멋진 골 터뜨립니다. 킹 앙리. 아, 정말 침착한 골입니다. 골 결정력 대단하군요.
아, 그렇습니다. 저 선수는 성격도 아주 침착할 것 같아요. 마무리 아주 좋았습니다.
바이에른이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추가 시간 백이십이 분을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 지연 시간이 거의 없었단 얘기예요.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자, 이제 하프타임. 전반전 바이에른 뮌헨 다웠습니다. 자, 후반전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패스를 받는 레이카르트, 공 잡는 호나우지뉴, 펠레그리니를 거쳐갑니다. 중원을 잘 이용해야겠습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길라보기, 레나토 슈테펜, 조슈아 길라보기. 자, 바로 띄워줍니다. 보입니다. 슛!
아, 들어갔다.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멍군이죠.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 크로스를 올리는 순간 아, 이건 골이다 이런 느낌도 왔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four.
그렇습니다. 자, 저 왼쪽 각도에서 저 정도 정확도의 크로스를 계속 올려준다면 오늘 득점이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가요? 아주 정확하게 찼군요. 공격수의 탁월한 슈팅 칭찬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마무리할 수 있는 슈팅 감각 살아있습니다.
루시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바이에른 선수가 여기서 파울을 범하는군요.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nine.
막상스 라크루아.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베고르스트, 슐라거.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공 되찾는 볼프스부르크.
자, 영리하게 움직이는 이영표. 킹 앙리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바이에른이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Goal scorer for Bayern München in the seventy-fifth minute, number ten, Lionel Messi.
호나우지뉴의 볼터치. 몸이 굉장히 좋아진 고레츠카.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이것이 킹 앙리입니다.
존나 잘 돼, 요즘에.
아, 지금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골키퍼가 이런 거는 사실 정상적이라면 잡아줘야 되는데 역시 기량이 좀 떨어져요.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잘 넣었군요.
포도 끝냈네.
우와, 슈팅 기술이 대단합니다. 저렇게 코너 구석을 공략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골키퍼가 대단히 긴장할 수 있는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어냈습니다.
존나 가깝네.
아, 지금 위치 상당히 좋죠.
Number twenty-eight.
제대로 드라이빙만 걸리면 구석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하, 네! 벽에 튕기고 나옵니다.
네, 지금 수비벽을 절묘하게 넘기려고 했는데 막혔습니다.
호나우지뉴인데요. 크사버 슐라거. 자, 추가 시간 길지도 짧지도 않은 삼 분입니다.
그렇죠. 아주 적절한 인저리 타임이죠.
브룩스. 주심이.